유비는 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 씨입니다. 유노윤호 씨 자연스럽게 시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이천이 년 연습생 시절로 돌아간 여섯 남자의 아날로그 트립에서 유노윤호 씨 색다른 모습, 더욱 진솔한 모습 보여주신다고 합니다. 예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유노윤호 씨 시그니처 포즈, 예, 엄지척도 한번 보여주시죠. 예, 기다렸습니다. 이번 여행에서는요, 유노윤호 씨 갖고 있는 식량 체크 담당이셨다고 합니다. 또 얼마나 열심히 식량 체크를 해주셨을지 많이 많이 궁금해집니다. 네, 왼쪽도 다시 한번 엄지척, 예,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우측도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죠. 예, 엄지척. 네, 우측도 바라봐 주시죠. 감사합니다. 우리 유노윤호 씨, 우리 이천이 년에 연습생 정윤호로 한번 돌아가서 그 시절 즐겨했던 포즈 한번 오늘 무대 위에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이 년 나는 연습생 정윤호다. 네, 그 시절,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다리가 무대 밖으로 빠져나갈 뻔했어요. 감사합니다. 왼쪽도 그대로 한번, 예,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좋습니다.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죠. 예. 네, 대기실에서 누나 오늘 저 얌전히 할 거예요 라고 하던 유노윤호 씨 어디 갔나요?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노윤호 씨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. 다음으로 우리 동방신기의 최강창민 씨.